안녕하세요. 자, 이제 2회차 오늘 수업인데요. 오늘은 이제 유아임용, 이지선 유아임용, 한눈 마스터, 유아임용 끝판 정리서입니다. 자, 요거 이제 50페이지로 유아임용을 전체 50페이지로 끝내는 겁니다. 자, 50페이지로 요약해 놓은 요 책이에요. 자, 요거를 파일채로 합격 직행 특강에서 이제 넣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게 총 3회차 수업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3회차에 다 못 끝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요거 한눈 마스터까지 쭉 제가 한번 리뷰를 해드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시험 앞두고 한번 전체적으로 쭉 정리를, 또 이론 정리도 필요하잖아요. 자, 요 합격 직행 특강은 문제를 찍어드리는 거예요. 자, 문제를 찍어드리니까 이제 찍어드리는 게 바빠가지고 제가 막 문제 찍어드리고 막 그렇게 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또 전체를 한번 훑어보는 것도 합격 직행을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책 편집까지 끝났어요. 요거는 이제 뭐냐 하면 이지선 유아임용 한눈 마스터 이렇게 해갖고 유아임용 끝판 정리서인데 50페이지로 그냥 끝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개강론 따로 정리를 해놨어요. 목차 포함해가지고 한 50페이지 되는 거예요. 자, 앞부분 이제 유아교육 개론이고 뒷부분은 유아교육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신의사 예자, 예술은 이제 음악 미술, 자연 탐구는 수학과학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데, 자, 요거 보시면은 자, 발달도, 자, 요거는요 여기 키워드라든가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뭐에 유의해라, 그다음에 어떤 문제가 출제될 것이다, 이런 것까지도 간략하게 요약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총 50페이지 정도 되는데, 자, 선생님들께서 자, 요렇게, 그쵸? 이제 딱 보기 좋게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자, 뭐 개론만 있는 건 아니고, 자, 개론 중에서도 이제 발달이었고, 이거 놀이 아니겠습니까? 자, 놀이도 이렇게 현대 놀이 이론을 간략하게 정리를 다 해놨어요. 자, 우리 2025에서 각성 이론 나왔었잖아요. 그쵸? 각성 이론 요거 나왔었는데, 자, 자극 감소냐, 자극 추구냐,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헷갈렸었잖아요. 작년에 시험 나왔을 때. 자, 이렇게 한 목에, 한 번에 정리가 다 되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평가. 자, 평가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이제 의미가 이렇게 같이 정리되어 있거든요. 어떤 때 활용하는지. 활용 같은 게 이제 또 시험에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이렇게 해서 딱 50페이지 형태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자, 또 보시겠습니까? 자, 유아교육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도 몬테소리도 정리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영역으로 몬테소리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자세한 부분은 또 굉장히 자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개론 지금 계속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효능감도 우리 지난번에 시험에 나왔지 않습니까? 여기 효능감, 그렇죠? 교사의 그런 효능감 이런 것도 나왔었잖아요. 교수 효능감 같은 거. 자, 그래서 자, 여기 교수 효능감에서 개인적 교수 효능감, 일반적 교수 효능감 이거 시험에 나왔었잖아요. 자, 이게 진짜 이렇게 얇은 책 안에 진짜 새로운 그런 내용들까지 다 반영되어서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읽기 쓰기 발달 단계도 한눈에 볼 수 있게 이렇게 딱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교육적 시사점, 요 1단계의 시사점, 그 다음에 요 이제 각각의 단계의 시사점, 요렇게 사실 그냥 이렇게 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렇게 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그 해설 그 문제지 있잖아요. 문제지는 사례가 나와 있는데 그냥 이것만 외워도 찾기가 어려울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자세하게, 자, 포인트까지. 자, 여기 이제 잘롱고다 이러면 잘롱고도 이렇게 핵심 포인트까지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 클레이다. 만약에 클레이다 이러면 클레이 같은 경우에도 여기 시사점까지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거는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암기장 가지고 공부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를 약간 설명을 붙여서 조금 더 이해하기 좋게 풀어놓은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거를 가지고 자, 여기 이제 또 요약도 해놨잖아요. 핵심 요약 비교까지. 셜츠비, 잘롱고, 클레이, 맥기리치 겔스, 또 이제 여기 쓰기, 클레이와 셜츠비의 쓰기, 슈케단츠, 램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 표로 또 해놓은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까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자, 요약, 문장형 암기 포인트, 자, 이런 것까지 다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자, 요 책도 제가 선생님들하고 한번 좀 볼 거예요. 자, 이 책은 뭐죠? 이지선 유아임용의 한눈 마스터 유아임용 끝판 정리서입니다. 자, 핵심 뭘까요? 자, 50페이지로 끝난다. 자, 50페이지로 다 정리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유아임용 한눈 마스터. 자, 이 책을 가지고 제가 여기 우리 합격 직행 특강. 자, 요 책으로 나중에 합격 직행 특강 끝부분에 가서 요걸로 정리를 좀 해드릴 생각이에요. 합격 직행 특강에서 자, 요 내용으로 또 정리도 또 해드릴 생각입니다. 자, 합격 직행 특강에서는요, 요 한눈 마스터 요거를 쭉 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다음에 굉장히 얇게 정리된 다른 내용들도 이제 같이 정리를 쫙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 한눈 마스터 요걸로 합격 직행 특강에서는 정리를 좀 해드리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선생님들도 지금 어떻게 공부를 하시면 됩니까? 이 한눈 마스터 겨우 50페이지밖에 안 되니까 제 강의를 나중에 들으시면서 쭉 보시고 강의하기 전에라도 요거 파일 다운받으셔가지고 파일로 PDF로 다 드릴 거니까 여기 한눈 마스터 요거를요 딱 50페이지로 진짜 핵심 정리를 하면서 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까지 쭉 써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좋게 써드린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해하면서 우리가 이제 시험이 암기도 중요하지만은 또 이해도 중요하잖아요. 이 얇은 책 안에 이해와 암기가 싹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눈 마스터, 자, 요거를 좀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지선 유아임용 요 합격 직행특강에서는 요 한눈 마스터로 간략한 내용을 이렇게 드리니까, 자, 요렇게 진짜 이런 식으로 정리되어 있는 게 선생님들한테 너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이 뒷부분을 좀 봐야 되겠죠? 뭐 개론 말고 각론이 좀 궁금하실 텐데, 자, 각론 파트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사회관계 영역도 정리, 사회관계 영역 정리표까지 이렇게 넣어놨어요. 선생님들께서 왜 핵심적인 그런 막 이거 다 외워야 되는 거 요런 거 표로 쫙 정리가 다 돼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이런 게 진짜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한눈 마스터에서는 요렇게 한 표 하나로 그냥 아예 그냥 정리를 다 해놨어요. 자, 그리고 거기다가 핵심 내용 요약까지, 단계명하고 핵심 내용 정리, 핵심 내용 요약까지 이렇게 딱 들어있거든요. 이 단계 같은 게 너무 헷갈리는 거잖아요. 특별히 사회관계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도 친사회성, 우정, 갈등 이런 것도 막 전부 헷갈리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핵심 내용에 이르기까지 각 단계명하고 핵심 내용에 이르기까지. 그래서 요거는 전체적으로 선생님들이 조금 어려울 만한 내용들을 싹 섞어갖고 정리를 영역마다 이렇게 다 해드렸어요. 각 영역마다 선생님들 헷갈리는 거. 자, 이거 역할 단계 이런 거 맨날 헷갈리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를 한목에 다 모아놨어요. 자, 통합 인성교육, 뭐 그다음 사회교육 접근 모형도 이게 용어가 그 말이 그 말 같잖아요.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진짜 최종적으로 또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도 또 해놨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 특별히 사회관계 같은 경우에 선생님들이 단계가 다 얼마나 헷갈립니까? 자, 사회관계 단계 이거 진짜 정리하시기 너무 어려운 그런 내용들인데, 자, 이거를 싹 다 정리를 해가지고 선생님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여기 예를 들면 전인습이다, 또 인습 수준이다, 후인습이다, 전인습 안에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지고 인습 수준에서도 이렇게 나누어지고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자, 전체적으로 쭉 선생님들 헷갈리시는 거 여기 다 모아놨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세한 좀 정리도 있고요. 그러니까 요것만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건 아니고 또 더 자세한 정리들도 있어요. 더 자세한 정리들도 있고. 자, 이렇게 표로 이렇게 쫙 정리를 해놨으니까 선생님들께서 헷갈리시는 거 이 안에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 영역별로 쫙 이렇게 보기 좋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진짜 압축이거든요. 압축. 그래서 선생님들 요 책 제목, 자, 요 파일을 올려드리니까, 자, 요 책 제목 보시면 이지선 유아임용의 한눈 마스터. 그죠? 한눈에 싹 끝내는 거예요. 끝판 정리서 50페이지로 합격 직행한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자, 요거는 우선 파일부터 올려드리고요. 파일부터 올려드리고 지금은 일단 이렇게 적중 문제 이런 거 시험에 나온다 찝어드리는 게 일단은 좀 급하니까 일단 찝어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 한눈 마스터 합격 직행 특강에서 요 끝판 정리서 쫙 또 리뷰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문제 찍어드리고 그 다음에 전체 내용을 쫙 요약해드리는 합격 직행 특강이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자, 그러면 2회차 강의 잠시 후에 또 시작할게요. 자, 제가 1회차에서 대략적인 내용 중에서 뭐가 시험에 나올 거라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자, 그럼 그거 응용한 문제. 자, 요런 내용은 요렇게 응용된다 서술해가지고 찍어드리는 거예요. 요 부분 공부할 때, 사회관계 공부할 때는 요거 나온다 시험에. 그러니까 요렇게 공부해라. 그런 거 찍어드린다는 거 이해하시고, 그리고 찍어드릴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한눈 마스터 해가지고 요거를 쫙 정리해서 선생님들께서 확실하게 외우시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지금 필수예요, 필수. 자, 그래서 요 한눈 마스터 이거 활용 잘하시기 바랍니다. 유아임용 끝판 정리서 한눈 마스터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출제 예상 문제 응용 딱딱 찍어가지고 각 영역별로 출제 예상 문제 우리가 대출의 예상 정리했던 거 그거 응용 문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잠시 후에 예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